아니 글쎄 제가 기운을 사려고 했는데 기운 가격이 지금 그나마 좀 떨어진 거긴 한데 아까 삼십구만 구짜리가 그렇더라고요. <laughs> 내가 사는 에스더의 기운 맥시멈은 사십만 골까지야. 자, 이제 강화를 할 건데 한 가지 좀 변수가 있다면 아비도스 융화 재료를 미리 안 해뒀다는 거? 아 근데 그 재료부터가 없어. 재료 자체가 없는데 이거는 좀 있거든? 이거랑 이거는 좀 있거든? 이거 가루로 해가지고 이거를 해서 이걸로 바꿔서 조금 만들까? 그냥 사는 게 낫겠지? 음... 이천구백. 우선은 최대한 다 바꿔보고. 내가 올 십오를 해야 되는데 아니다, 그냥 여기서 하자. 몇 개 있지? 어, 바꾸자. 그냥 둘 다 재료 바꾸는 게 낫겠죠? 재료가 나을까 숨이 나을까? 숨? 에키도... 아, 얘는 성장 재료구나. 에기르는 아직 무기 안 올려가지고 무기 계승한 다음에 저거 바꿔먹는 걸로 하고. 어디 보자. 십일만 오천에 거의 십삼만? 운수는 십삼만? 우선 오천백. 이거는 기속만 누를 거라 우선 천 개를 사자. 아, 아 잠시만요. 이거 팔십이 목표긴 한데 눈 돌아서 더 쓸 수도 있거든? 이거 우선 두 개만 좀 사놓을게. 눈 돌을 수 있어가지고 두 개만 좀 사두고요. 어, 안전벨트. 진짜 눈 세게 돌아갈 수도 있어. 천 개 사고 이거 그냥 두 번 풀숨 넣어보자. 제발 됐으면 좋겠어. 근데 진짜 제발 됐으면 <laughs> 좋겠어. 진짜 제발. 와, 진짜 안 가네. 아니 이터도 안 가고 얘도 안 가네. 어? 원트 good. 아, 이거 무기 없어야 되는데. <laughs> 잠깐만, 모자가 잘 가네? 물론 낮은 단계긴 하지만 나 오늘 운세가 좋다 했단 말이야. 모자 잘 가네? 제발 한 번만 더. 한 번만 더. 이거 오월 십오 단계라 그랬죠? 한 부위가 잘 가면 아, 끝났나? 얘 십오 먼저 해도 될 것 같은데? 잘 될 때 가는 게 맞는 것 같아. 우선 다음? 아, 잠깐만. 올게요. <laughs> 잠깐. <laughs> 잠깐만. 현금 내기 이걸로 해? 잠깐만. 이거 어... 잠깐 어깨 패스. <laughs> 팔찌요? 팔찌, 아 근데 저 팔찌 잘 모르는데? 괜찮으실까요? 오케이, 다음 하이다. 오케이, 이거다. 아까 모자처럼. 아, 끝났나? 끝났나? 아, 님들이라면 하이 더 누르실래요? 아니면 다른 부위 누르실래요? 균등? 아, 진짜 잠깐만 이러지 말아줘. Good! 근데 내 소석이 이제 슬슬 좀 줄어들 때가 됐을... 아닌가? 아직인가? 아직 그래도 좀 많이 남았나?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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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제발 제발. 오늘 진짜 날인가 보다. 진짜 제발. 팔십 한번 찍어보자. 될 것 같은데? 무기는 언제 날인가요? 무기는 망한 것 같아요. <laughs> 아 근데 저 원래 그 에스더의 기운 한 개값만 할 예정이었는데 조금 더 써가지고 갈 수 있다고 하면은 조금 더 써도 괜찮긴 해. 나? 운수강 이만 개랑 운파강 만 개 감사합니다. 오케이! 주셨으니까 다 눌러. 주신 거 다 눌러. 더 누를깝쇼? 아 오케이 오케이 무기 가자. <laughs> 어? 다 눌러? 오케이 오케이 다 누를게. 어? 이터를 누르자고? 저 우선 팔십원 찍었거든요? 그 주신 분 남은 걸로 이터를 누를까요? 아니면 얘를 더 누를까요? 하고 싶은 거 해? 오케이 오케이. 그러면 운파를 소설을 누르고 남은 거 이터 다 누를게요. 아 근데 무기는 광클 못하겠어. <laughs> 편안한 마음으로 못하겠어. 아니 이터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지금 다 오십 퍼센트가 넘었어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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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 여러분, 저 이거 악세 바꾸면은 하기를 다음 주에 같이 가주시는 거죠? 아 우선은 이터 마저 누를게. 이터 마저 누르고 이거 남은 돈 소서 악세 사자. 얘 어차피 하브 갈 거 아니니까 중단일로 일육팔공 주차 괜찮지 않을까? 그러면 이터를 그 주신 것까지 다 강화를 때리고, 잠시만요. 주신 것까지 다 강화를 때리기엔 얘 운수가 얘도 거의 십만 개인데? 아 잠깐만, 안 옮겼다. 그러면 우선은 얘도 무기는 누르고, 아니면 이터까지 강화 한번 달려봐? 나 근데 오늘의 운세가 오늘 운세 좋다 그랬거든. 나 지금 좀 행복하긴 해. 아 소서 악세를 먼저 사고 그럼 나머지를 그냥 싹 다 눌러버릴까요? 이터?
얘 조각 사백구십구 개 있어요. 나 도박 살짝 해보고 싶은데. 악세나사! 재미를 사장님 십만 골드 감사합니다. 그러면 목걸이 일 단계를 이거 적주피? 와, 잠시만. 높은 게 몇이지? 일연마가 만 오천칠백? 자, 이런 거 좀 높게 가져가고 싶어가지고. 아, 근데 높은 게 없네? 내가 너무 과... 아, 칠만 삼천. 이거 어때요? 아니면 어차피 상 사는 것도 아니니까. 아, 하나쯤은. 이거 사고 나머지는 그 힘인지 안 볼게. 그럼 이걸로 우선 하나 사고요. 왜 회원이 없을까요? 아까 이거였나? 이거 사고 들어가자! 바로 슉! 여기 아덴 게이지 있었으면 진짜 레전드인데, 그치? 자, 이제 추피 나올 시간! 슉! 아니, 낙인력 떴잖아! <laughs> 아이, 서포커 완성인데 왜? 자, 우선은 이거 목걸이 하나 됐고요. 아, 강화해서 운빨 다 써버렸네. 하고 귀걸이는 무조건 공격력이지? 어, 나머지는 삼 단계로 살게요. 나머지 힘인지 안 보고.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 사고요. 사고 반지 소서완! 자, 얘는 다음 주부터 시작이야. 자, 그리고 아까 주신 거 마저 이터 하러 가겠습니다. 얄루! 아, 근데 얘가 소서보다 좀 더 빡세요. <laughs> 아까 소서 잘 됐던 채널로 가가지고 하자. 진짜 제발 가자. 갈 때 됐잖아. 진짜 <laughs> 이러지 말아다오. 아, 무게부터 좀 매콤하네. 좀 가자 이제. 아, 언제까지 안 갈 건데. 이거 끝까지 가봐? 어떻게 할까? 얘는 팔십팔 호 못 가지 않을까요? <laughs> 잠깐만. 나, 나 갑자기 뭔가 이거 이상한 것 같아. 기분 탓일까? 아, 기분 탓이었던 걸로? 이야, 많이 올렸다. 아, 근데 뭔가 바드 해보고 싶긴 하다. 잠깐만. 이거 바로 팔리나 혹시? 삼만 칠천사백팔십팔. 그러면은 삼만 칠천사백 골. 이러면은 혹시 바로 팔리나? 나 기운 미리 사기 잘한 것 같아. 안 그러면 진짜 눈 돌아가는 것 같은데. 진짜 안전벨트 해놓기 잘했다. 주신 것까지만 할게요. <laughs> 네 번만 더 할게요.
근데 이거 안에 붙으면 딱 좋긴 한데 오십 퍼센트 넘었는데. 아, 이걸 안 간다고? 눈치 없네. 자, 그리고 바드 무기로 끝낼 건데, 자, 님들 삐로는 거 나 이거 재물 바치고 갈게. 이 번 바로 고! 자, 재물 쌓았다. 두 번 가능. 너까지만 사기 쳐주면 완벽해. 바드야. 제발. 핫! 자, 제발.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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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기 한 번만! 야호! 이거거든! 와, 진짜 오늘이다. 진짜 오늘이었다.